안녕하세요 여러분, 쑥쑥 다육채널 쑥 인사드립니다. 주말 즐겁게 잘 보내고 계시지요? 제 첫 번째 취미는 다육이 키우기, 그리고 두 번째 취미는 등산이랍니다. 어제 설악산 공룡능선을 다녀왔는데요. 아랫지방 태풍 때문에 날씨가 흐려서 멋진 풍광을 제대로 다 보진 못했지만 곱게 물들어가고 있는 단풍잎과 천고지 이상의 높은 곳에서만 볼 수 있는 희귀한 야생화와 웅장한 바위들, 나무 등, 그리고 멋진 운무를 보며 힐링하고 왔답니다. 저 혼자 보기 아쉬워서 함께 감상하고 싶어 사진을 많이 찍어 왔어요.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 여러분들도 보시고 힐링 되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남은 휴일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